안녕하세요. 조아부동산 땅조아 집조아입니다. 오늘은 나눠 쓰기 좋은 싸고 좋은 토지 소개합니다. 두동대구가 보일 만큼 시야가 좋은 날입니다. 이곳은 하점면 망월리입니다. 이곳은 끝없이 펼쳐진 들판이 인상적인 곳으로 서쪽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바다를 만날 수 있습니다. 바다 가까이 위치해 들어오는 바람이 더 신선하게 느껴집니다. 폐에 쌓인 찌꺼기가 싹 날아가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오늘 이곳에 자리 잡은 토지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체류형쉼터 생각하고 계신 분이라면 아주 딱일 듯 싶습니다. 이곳은 마을 외곽 쪽으로 논과 밭, 농가주택이 드문드문 혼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너무 외지지도 너무 복잡하지도 않아서 주말 농장 체류형 쉼터용으로 아주 적합할 것 같습니다. 우리 땅 면적은 팔백삼십칠 제곱미터로 이백오십삼 평, 지목은 전입니다. 국유지 도로에 접해 있어 도로 지분이 따로 없는 알땅이라 더 알차고요. 계획관리지역 토지라 건폐율도 높아 쓰임새도 좋습니다. 마을 도로를 보니까 가까이까지 상수도관이 매설된 것으로 보여 상수도 인입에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전봇대도 토지 내에 설치되어 전기도 끌어오기 좋고요. 배수관도 토지 옆에 접해 있어 문제없어 보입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설계사무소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다 왔습니다. 여기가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입니다. 마을도로에 길게 접한 형태로 모양 좋은 직사각형입니다. 왼쪽으로 꽤 넓은 도로가 또 보이는데요. 이곳도 국유지며 왼쪽 배수로가 정비됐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도로를 접하기 쉽지 않은데요. 양면에 접하면 건물 위치 잡기도 좋고 진출입도 쉬워 여러 가지로 편리하죠. 여기는 지도상으로 이곳 국유지 폭이 꽤 넓어 활용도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지면도 도로와 같은 높이로 성토를 하거나 정지 작업이 크게 필요 없어요. 고구마를 심었던 것 같은데 평평하고 깨끗한 게 너무 예쁘죠? 좌측은 논과 접해 있는데 뚝으로 구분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이 필요합니다. 다만 높이차가 크지 않아 경사면으로 손실되는 면적이 적어 굳이 축대공사를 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이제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토지의 세로폭은 약 이십 미터, 마을도로에 접한 가로폭은 약 사십 미터로 반듯한 직사각형으로 반으로 분할하더라도 정사각형 반듯한 토지로 나뉘니 나눠 쓰기도 좋습니다.
요 토지가 평당 오십만 원이니까 두 분이 같이 쓰-, 하신다면 백이십오 평 기준 육천이백오십만 원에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주변 환경도 유해시설 없이 조용하고 깨끗해서 전원생활에도 안성맞춤이고요. 같이 하실 지인이 계시다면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측량 말뚝이 하나 있네요. 여기가 우리 땅의 경계인 것으로 보입니다. 반듯하게 저 끝까지 우리 땅이 이어집니다. 성토를 하셨는지 옆 토지에 비해 살짝 높은 듯 하네요. 여기까지로 보입니다. 북쪽으로는 별립산이 늠름하게 지키고 있고 훤한 주변 환경 탁 트여 볕도 잘 듭니다. 싸고 좋은 땅이란 게 바로 이런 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강화 하점면 망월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백오십삼 평 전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네모 반듯 모양도 좋아서 둘이 나눠 쓰기도 좋은 싸고 좋은 땅이지요. 매가는 일억 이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체류형쉼터 소형주택 주말농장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딱이니까 한번 심각하게 고려해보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